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월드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신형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입니다. 아, 이 차량은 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되었고요. 아, 키로수는 팔만 킬로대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구인승 차량입니다. 아, 도색이 하나도 없고요. 리무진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아, 각종, 어, 이게 옵션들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로 편하게, 아, 이 리무진 차량을 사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아, 타이어도 새 타이어이고요. 어, 이 전체적으로 이 의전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캠핑하기에도 좋은 차량이라고 여겨집니다. 한번 차량 외부를 한번 살펴보실게요. 어, 전방에 보시면 전방 레이더 센서 보이시고요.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까지, 그리고 엘이디 라이트까지 카니발 중에서는 최상위 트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블랙 바디의 완벽한 차량입니다. 어, 전 앞쪽에, 예, 타이어, 어, 이 휠 타이어 상태 아주 좋고요. 측면 쪽을 보더라도 도색이나 덴트할 곳 한 군데도 없습니다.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어, 이쪽으로 이게 보셔도 어, 차량 상태가 깨끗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을 한번 보실게요. 뒤쪽을 보시게 되면 뒤쪽에 이렇게 멋진 하이리무진 차량의 뒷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또 후방 센서까지, 그리고 조수석 쪽에도 차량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좋고요. 어, 뒤쪽에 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선명하고 좋습니다. 어, 자, 그리고 조수석 쪽에 도장의 상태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까이거나 페인트 없고요. 어, 그리고 앞쪽에 휠 타이어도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정말로 이 훌륭한 차량을 여러분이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죠. 자, 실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하이 리무진 차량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조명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각종 또 버튼들이 있고요. 어, 그리고 앞쪽에 시트, 전동 시트입니다. 리무진 시트, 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주 편한 리무진 시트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어, 예, 뒤쪽에 문을 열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요. 어, 그리고 전동 도어, 그리고 전동 트렁크 버튼까지, 그리고 차선 이탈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키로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팔만 삼천육백이십 킬로미터이고요. 어, 그리고 반자율 주행 기능 들어가 있고, 어, 음량 조절 버튼까지 완벽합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켜보시면 around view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넓은 카메라, 또 넓은 이 디스플레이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버튼 시동되고요. 어, 그리고 오토 공조기 달려 있어서 아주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죠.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되고요. 그리고 통풍 열선 완벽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하이패스 달려 있고 뒤쪽을 보시면 궁전입니다. 궁전. 어, 리무진 차량 아주 멋지죠. 어, 뒤쪽을 제가 또 자세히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 슬라이딩 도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바닥도 아주 어, 바닥도 보시면 이 요트 바닥처럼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주 그냥 훌륭한 시트예요. 아주 멋진 시트고 편리한 시트로 이렇게 장착을 잘 해놨습니다. 리무진 시트가 되어 있어서 보기도 고급스럽고 사용하시기에도 정말 편리한 차량이죠. 오, 여기 티비도 있어요. 그리고 영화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아주 넓은 차량, 리무진 차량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옵션이 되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십이 볼트, 이백이십 볼트 다 되고요. 그리고 마우스까지, 마우스도 있고 리모컨도 있어서 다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티비 보고 싶은 거 이렇게 또 다 보시면 되죠. 자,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 또 햇빛 가리개까지 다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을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버튼만 누르시면 뒷문, 이 거대한 문이 열리고요. 그리고 옷걸이까지, 카니발에 이 옷걸이를 장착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옷 하나씩 이제 걸면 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음, 뒤에 코일매트 깔려 있고요. 바닥도 요트 바닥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깨끗하네요. 자, 그리고 모든 면에 신경을 쓰셨습니다. 부직포 되어서 이제 여기가 어, 까이지 않도록 잘 이렇게 덧대 주셨고요. 차량 관리를 정말로 세심하게 한 차량이라고 여겨집니다. 조수석 도 열면 또 환상이죠. 뭐 음, 들어갈 때 이렇게 카니발 리무진 발판 보이시고요. 어, 바닥에 이게 용도 깔아져 있어서 정말로 고급스럽습니다. 어, 다리 아프시면 다리 이렇게 받침대 올리시면 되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아주 멋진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어, 멋진 천정이죠. 음, 자, 아주 좋은 고급 옵션의 하이 리무진 차량입니다. 아, 이 하이 리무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하이 리무진만 타시죠. 왜냐하면 그 편리성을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피커, 코렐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조수석 장착되어 있고 시트 관리 잘 되어 있고 깨끗합니다. 차량의 상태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수납 한번 보시면 수납함에도 각종 책자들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잘 관리되고 잘 사용하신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카니발 하이 리무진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이 차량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에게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차량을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매장은 수원에 있고요. 여러분 필요한 차량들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작은 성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미션카월드였습니다.